안녕하세요, 요롤레 히. 네, 우림보의 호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디주언의 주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버디주언과 우림보의 어, 같이 찍는 영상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뭐죠?
뭘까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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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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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오레오 먹는 유형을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네. 바로 한번 보시죠. 바로 한번 보시죠.
아, 오레오다!
오레오다!
예! 자, 일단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먼저 뜯어.
나는 한 입에.
나는 반으로 갈라야지.
음.
으악! 뭐야 이거? 이걸로 뭘로? 부셔져 자꾸.
아빠!
응.
음. 야, 따로 먹으면 왜?
응?
따로 먹으면 왜 먹어? 같이 먹은 진한 초콜릿과 크림의 풍미를 니는 잘 모르구나.
아, 니는 이렇게 어 반으로 갈라서 하나하나씩 음미를 하면서 먹는 걸 잘 모르네.
아, 에이, 에이, 음.
아, 에이, 에이, 어.
에이, 난 우유에다가 찍어 먹어야겠다. 에이, 난 우유에다가 찍어 먹어야겠다.
난 부숴 먹을까?
에이, 우유에다가 자, 삼 초를 찍어서 좀 이렇게 부드러워져야 되지.
에이, 뭘 모르네. 뭘 모르네. 야, 우유에는 원래 십 초를 찍는 거야. 삼 초라니.
뭐?
그래야 더 부드러워. 맛있겠다. 따봉.
음. 야, 이번엔 또 뭐 먹을까?
이번에는
야! 야, 역시 크림이 제일 맛있어.
아니야, 신규. 응? 이 티라미수 맛이 제일 맛있지.
야, 이렇게, 야, 왜 이렇게 작은 걸 왜 먹어? 야, 값만 비싸기만 비싼데.
야,
이거는 그, 그 쿠키가 두툼해가지고 입에 다 들어가서 그 입에 가득한 그 식감을 너는 잘 모르구나.
너는 얘 이렇게 더 얇고 더 바삭한 식감을 모르는구나. 어? 이거를 어, 한 입에 딱 넣었을 때 티라미수가 싹 어, 입안에 풍, 풍미가 딱 하면서 어?
아,
이게 얼마나 어, 부드럽고 촉촉하고 맛있는데.
아, 먹을 줄 모르는 친구야, 이거.
아이, 먹을 줄 몰라. 에이, 진짜.
에이, 아, 진짜. 아, 그래도 이게 제일
에이, 진짜.
싸우지
맛있어.
에이, 무슨 소리야.
마세요.
심지어 티라미수 맛이 제일 맛있지.
음.
싸우지 마세요.
에이, 티라미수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거 뭐, 뭐?
음.
음.
너는 이 크림의 달콤함을 몰라.
난 티라미수에, 어? 완전 풍미를 몰라.
응.
달라도 너무 달라, 임마.
티라미수는 뭐 케이크에 넣어 먹는 거지, 이렇게 과자에 넣어 먹는 거냐?
그래, 과자에 넣어 먹은 거지. 그게 얼마나 맛있네.
야, 이걸로 간에, 간의 기별은 가겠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주세요.
아니!
음.
얘가 양이 많아.
몇 개인데?
봐봐. 많지?
여섯 개? 얘는 몇 개야? 야, 이게 더 배불러. 이건 더 두툼해서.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일걸? 야, 이게 더 배불러.
아.
이게, 야, 별 차이가 안 난다, 요.
야, 이걸로 간의 기별은 가겠냐? 이렇게 두툼한 거. 이걸 먹어야지.
안에 입을 가, 임마.
아, 진짜 모르는 친구네, 이거. 응, 이제는 안 먹어.
아, 나 참말로.
에이. 에이. 이거, 오레오, 이거 딸기를 먹어봐야지.
그럼 내 거야!
아이, 내 거야!
바꿔, 아, 여기 있구나.
어. 음. 음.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적게 먹자.
이건 뭐냐?
<laughs> 자, 이번엔 저는 크림 따로 한번 먹어볼게가 아니라,
잘 갈래. 에이에스엠알. 맛있어요. 주원이의 에이에스엠알. 원조의 에이에스엠알은 내 거야. 어, 딸기가 제맛이지. 어? 티라미수가 맛있긴 한데. 딸기 먹어보자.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면 이렇게 크림이 나와. 크림을, 아, 안 떼진다. 다시 붙, 이거를.
에이, 우진이가 그 신즈, 신즈 못 먹게 해주마. 씨.
음, 역시 딸기야, 딸기. 딸기 크림 최고라니까, 진짜로. 음, 맛있다. 뭐하냐?
자, 우진아.
응?
자, 이거 네가 좋아하는 딸기 맛이야.
응.
자.
갑자기? 수상한데. 딸기 맛입니다. 아, 뭐야, 이거. 음, 맛있네. 음, 맛있다. 야, 뭐하냐? 개 뱉고 싶네. 아니, <laughs> 왜 와사비를 넣어?
뭐? 아, 이거 와사비 맛있어 보이구만.
에? 야! 야! 왜 와사비를? 아, 어쩐지 수상하더라니면, 어? 야, 이럴 줄 몰랐다. 나쁜 놈.
응.
아우, 진짜.
응. 응. 그래도 우유에다가 섞어 먹어야지.
어.
우유에다가 섞어 먹어야지. 우유에다가 이렇게 풀어서 먹으면 그 고소한 우유향과 그 달콤한 그 뭐냐 그 오레오의 어 그 뭐냐 그 초코 과자랑 그 크림이 만나가지고 얼마나 맛있는 콜라보레이션이 되는데.
어, 다행이다. 어, 이건 안 발랐네. 진짜.
에이,
혹시 모르니까 반으로 갈라먹어야지.
에이, 이렇게 먹으면 제일 존맛탱이지.
없어, 없어. 오케이. 이렇게 맛있는 거 갖다가 와사비를 넣어가지고.
아! <laughs> 음.
음.
와, 이러고 먹으면 진짜 맛있다.
아, 음, 진짜 맛있다.
먹어봐, 니도. 니도 먹어봐.
아, 뛰어, 안 먹어.
음. 아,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음.
나는 이거를 딱 반으로 딱 갈라가지고 이거를 크림을, 아니, 크림을 이렇게 퐁당 찍어서 음.
아니지, 왜 이렇게 먹어? 아, 두 개 다 먹어봐.
음, 그래 먹자. 음. 아하. 아, 아.
네. 에, 에, 에.
아,
우진아, 괜찮아. 세상 원래 쓴맛이야. 자, 우리 이제 오레오 신메뉴를 먹어보자.
네가 뭐 세상 다 산 사람 같다. 어?
자, 야, 조용히 하고, 자, 이제 오레오 신메뉴를 먹어보자. 자, 이건 무슨 맛일까?
이게 신메뉴야?
응, 먹어보자. 자, 이거 뭐예요? <laughs>
야, 너도 먹어야지.
야, 먹을까?
두 번이나 해놓고서 나한테.
나도 먹었어.
어디 먹어볼까?
오레오 신메. 야, 이거 카라멜 맛! 진짜 많이 나는데?
어디 찍어가지고 이건 삼십 초 찍는 거야. 삼십 초, 삼십 초!
음. 음. 아, 야, 너무 달다. 음. 야, 이건 완전히 부드럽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난 커피 맛 같은데.
음. 음.
야, 신메뉴 맛있다.
맛있다.
음.
단데?
우와. 딱! 아, 좋은 생각 났다.
뭔데?
우리 한번 오레오를 한번 조합해서 먹어볼까?
왜 앞에서 먹어볼까?
자, 우리, 자. 트고, 어.
먹어. 어. 아, 뭐, 감사합니다. 그만 먹어.
안에 와사비 넣었지?
아니?
왜 먹으라는 거야?
먹어, 그냥. 먹어!
수상해.
먹어, 그냥. 아니, 마셔.
안에 와사비가 있는데?
너 당연하지. 아, 달다. 진짜로.
왜?
와사비 아직도 그 입- 입에서 가지를 않았어. 코가 뻥 뚫렸어, 그냥. 좀 더 시원하다, 진짜. 뭐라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더 시원하게.
아, 알았어.
음.
조합해, 조합.
좋아.
조합. 야, 우선은.
우선은 신메뉴와 오리지널. 오!
근데 조금 남아있긴 해.
자, 이 오레오 하나는 이렇게 조합해서, 자, 여러분 한번 조합해 먹어볼게요.
아니, 잠만, 잠만. 이거는 이렇게 먹자.
아, 맞아요.
해놓고.
아니지요! 아니, 진짜 유튜브 하실 줄 모르네. 이런 게, 아니지!
아니지, 아시지, 아시지.
아니지! 아니지! 아저씨 아니지!
<laughs> 아니, 아저씨 아니지, 아저씨?
내가 해볼게요. 내가 해볼게요. 아, 한 번만요. 아, 선생님.
지금 아저씨라 했어요?
아니, 선생님, 아.
선, 뭐라고?
알았습니다.
뭐라고?
알았습니다. 아, 자, 올려요. 이렇게 하면, 알록달록하죠. 이걸 이제 우유.
알록달록하자.
우유에 찍어서 먹어볼게요.
저저저저. 안 돼, 너만 먹지 마.
무슨 맛일까, 과연?
드세요. 그냥.
와사비 넣었나요?
아니요? 아.
아, 오레오다! <laughs>